연구회 화이팅! 한 번 더. 연구회 화이팅!
우리 저
여기들 봐봐. 여자들 해봐. 영상 좀 찍고 있어. 많이들 드셔.
이게 닭날개를 여기다 넣어서 먹는 거야? 아니야, 그냥 아니야, 넣어서 먹는 거야? 음, 맛있어.
아, 여기 아, 닭배장 골라서 골라서 먹어. 어, 이거 까칠한 새끼냐. 어? 아, 예쁘지. 우리 황씨가 황씨가 안 예쁜 사람이 어디? 황씨가 안 예쁜 사람이 어디 있나?
아무튼 오늘 좋은 자리 너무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자리로 초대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빙 개념으로 자리를 만들었는데 너무들 많이 와주셔가지고 어 진짜 너무 오늘 기쁘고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어, 앞으로는 저기 뭐야 좀 더 좋은 자리 만들어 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아직도 큰일 날 뻔했어.
너무 고맙고 행복해요. 너무 많이 와주셔서 사랑합니다.
어렵게 이 자리 와주셨는데 보니까 이제 열 배가 아니라 백 배로 좋네요. 그러니까 다음에 내가 참석해야 옆에 사람도 참석한다고 생각하고 좀 솔선수범해가지고 자주 모임을 더 활성화시켜서 크게 같이 만났으면 좋겠어요.
야! 다음에 와라는 야! 연설이 얘는 정말 잘.
요번 모임은 정기 모임이 아니고 그 번개팅이잖아요. 근데 육십 넘으니까 많이 이렇게 보고 싶고 그런 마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꼭 임원진이 주축이 아니라 보고 싶을 때 밴드에다가 야 우리 보고 싶다 해갖고 범팅 신청해서 뭐 그게 몇 명이 됐든 보고 싶은 사람들 서로 우리 시간 많잖아 앞으로 육십 넘으니까 그러니까 좀 자주 보도록 합시다.
네.
살림살이를 맡고 있는 황금수 회계고요. 아, 또 제가 매일 밴드에 올리다시피 지금 어, 회비가 그래도 꽤 많이 적립돼 있어요. 팔백만 원 넘게 있어서 제가 오늘은 그냥 부담 없이 오자고 회비를 그냥 조금만 받겠다고 얘기를 했고, 음, 우리가 회비가 많이 있는데 다행히 이제 이렇게 경조사도 아직은 많지 않고 그래서 연말에는 매일 삼겹살 먹지 말고 한 번쯤은 정말 좋은데 근사한 데 가서 이제 또 한 번 그렇게 대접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있고, 또 임원진에서 또 의견 들어온 게, 아, 우리도 뭐 단체복을 하나 조끼든지 무슨 뭐 하나 만들어서 같이 체육대회 때 입자라는 의견도 있고 하니까 그거는 이제 우리 임원진에서 또 이제 다 의견을 해서 이제 알려드릴 거고요. 어쨌든 저는 사실은 이제 크리스찬이라 오늘 이 모임이 굉장히 부담스럽고 이 모임을 추진한 우리 정록춘 부회장님이 약간 살짝 원망스러웠는데 또 진짜 와서 보니까 너무 좋아요. 이제 내일은 교회 가서 회개해야 되고. <laughs> 그래서 친구들 만나니까 정말 너무 좋고 의외로 번개팅에 정기 모임보다 더 많이들 와줘서 어, 너무너무 기쁘고 정말 얼굴 보니까 너무 좋네요. 이렇게 참여해주고 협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박수!
일단 고맙습니다. 그리고 감사하고요. 여러 친구들 만나니까 너무 반갑고 행복하고 좋았습니다. 다시 또 봅시다.
아, 화이팅, 화이팅. 자, 하고 싶으신 말 있으면
우리 회장, 부회장, 임원진들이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새로운 얼굴을 볼 수 있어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더 크게!
다 자주 봅시다.
예.
아, 다들 이렇게 연구회를 위해서 그저 그냥 불신장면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우리 친구들이 돈독한 그런 사이가 되도록 조금의 힘이나마 더 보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일단은
아, 친구들 만나고 오늘 진짜 반갑고 다음에 또 좋은 기회 만나서 만났으면 좋겠어요.
예. 아.
아, 진짜 돈부터 내고.
아예 덕분에 만나게 돼서 어, 나도 즐거웠고, 또 이제 올 또 한 해 한 이 년 동안 또 마사를 우리 임원진 친구님들에게 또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또 열심히 잘 참석해서 즐겁게 놉시다.
예. 짧고 추억은 영원하니까 추억을 만듭시다.
오. 어, 씨발, 어디서 나이
아, 해봐.
자, 전명구입니다. 다음에
아, 네가 전명구냐?
뭐야, 끝난 거야?
어, 자주 참석은 못하지만은 최대한 참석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어, 제가 참석하는 이유가 내가 안 오면은 남들이 나를 못 알아줘요. 여기 온 사람만 참 알아. 그래서 나를 알아주려면 참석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주 참석해 주시고, 그 다음에 피치 못해서 참석 못하는 친구들한테 또 나도 그럴 수 있으니까 욕하지 말고 자주 권해서 자주 만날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내가 참석 안 하면 내가 잊혀지는 거니까 그 생각만 합시다.
아, 저, 아니, 난 노래로 한 거. 진짜? 바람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밑에 있어.
좀 이상이야.
내 기회 마련하고 오늘 만나서 여기 만나서 또 반가웠습니다. 자, 꽃종이.
뭐 항상 나오시는 사람은 나오지만 오랜만에 여럿이 보니까 반갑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일에 열심히 돕겠습니다.
네. 제 이름은 박정호입니다.
아, 멋있습니다.
예.
우리 저기 막 우리 친구들 나이 더 먹으면 어떻게 생활을 하는지는 모르지만 우리 하루하루 행복한 마음 살고 하루하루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오늘 임원진한테 진짜 상당히 감사하고 오신 친구분들한테 너무 감사하고 제 사진을 너무 많이 찍어주는 우리 친구한테 감사합니다.
잡았어. 빨리 찍어. 자, 잡았어. 빨리 찍어.
하나 둘 셋 하면 연구회 화이팅이야.
어, 타이머로 해놨어?
하나 둘 셋. 화이팅! 가만히 있어봐.
아,
회장님이 연구회 그러면 화이팅 하는 거야.
그렇지.
연구회 화이팅! 한 번 더. 연구회 화이팅! 감사합니다. 박수.
한 번 더.
귀엽다, 귀엽어.